안녕하세요. 세이지약국 실습 학생 김이향 입니다.
임주원
오늘은 약국에서 많은 분들이 속이 쓰릴 때 찾으시는 약인 제산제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알마겔, 겔포스, 개비스콘 너무나 익숙한 이름들이죠? 여기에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상태에 따라 어떤 약을 선택하는 게 좋을지 함께 알아보도록 해요.
먼저 제산제는 언제 먹어야 할까요? 네, 맞습니다. 속이 쓰릴 때 많이 사용하시는데요. 어떻게 속쓰림을 완화해주는 걸까요? 위는 위산을 분비해 위를 산성 상태로 유지하는데 건강한 위에서는 위벽이 손상되지 않도록 방어하는 물질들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균형이 깨지면 위 점막이 손상되고 통증과 염증이 생기게 됩니다. 혹은 하부식도 괄약근이 약해지거나 잘 닫히지 않으면 위산이 식도로 역류하여 통증과 불쾌감을 주게 되죠. 바로 이때 제산제가 위산을 중화시켜 통증을 완화하고 위 점막이 손상되는 것을 막아준답니다.
제산제의 종류에 대해 살펴볼까요? 제산제는 일반적으로 알루미늄, 마그네슘, 칼슘 등의 알칼리성을 띠는 무기물로 구성됩니다. 무기물의 제산제로서의 효과를 비교하면 칼슘, 마그네슘, 알루미늄, 나트륨 순으로 효과가 좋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가스 제거제나 위식도 점막 보호제, 진통 효과를 위해 국소 마취작용이 있는 약물들이 함께 사용되기도 합니다. 이렇게 제산제의 구성에 따라 제산제를 단일제와 복합제로 나눌 수 있습니다. 저희가 오늘 살펴볼 알마겔, 겔포스엘, 개비스콘 더블액션 중 알마겔은 단일제, 그리고 겔포스 L과 개비스콘 더블 액션은 복합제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세 가지 약의 특징을 각각 살펴볼까요? 첫 번째로 알마겔 F 현탁액입니다. 알마겔은 앞서 말씀드렸듯이 단일제인데요. 마그네슘과 알루미늄이 3대1로 이루어진 알마게이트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마그네슘과 알루미늄의 부작용은 각각 설사와 변비입니다. 알마겔은 두 성분 모두를 포함하고 있어서 부작용인 변비와 설사가 서로 상쇄된답니다. 하지만 경우에 따라 변비 혹은 설사가 나타날 수도 있으니 부작용이 발생하면 의사, 약사와 상담 받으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다음으로 복합제인 겔포스엘 현탁액입니다. 겔포스 L은 제산제인 인산 알루미늄, 수산화 마그네슘, 더부룩함을 개선해주는 위장관 운동 활성 성분인 DL-카르니틴 염산염, 그리고 가스 제거제인 시메티콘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시메티콘은 antifoaming agent, 즉 소포제라고도 하는데요. 위장관에서 발생되는 가스의 표면 장력을 감소시켜 가스방울이 커지지 않고 위장관을 쉽게 통과하게 한답니다.
가스의 생성 자체를 막거나 감소시키지는 못하지만 가스가 빨리 배출되게 해 복부의 불쾌감이나 팽만감을 개선하는 효과죠. 시메티콘에 의한 부작용으로는 무른변, 복부 불쾌감, 설사, 복통, 구역, 구토, 복부 중압감, 식욕부진이 나타날 수 있고 드물게 두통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개비스콘 더블 액션을 살펴볼까요? 개비스콘은 제산제인 탄산칼슘, 탄산수소 나트륨과 점막 보호제인 알긴산 나트륨이 더해진 복합제입니다. 음식물이 위산과 만나 중화작용이 일어날 때 식도와 가까운 위쪽에서는 위산이 중화되지 못하고 강산을 띠는 acid pocket이 생기게 됩니다. 이 acid pocket이 식도로 역류하게 되면 속쓰림이 나타나는데요. 개비스콘은 바로 이 acid pocket을 중화시키는 역할을 한답니다.
성분 중 알긴산은 갈조류에서 추출한 물질로 위산과 반응해 겔을 형성하는데 이 겔이 acid pocket을 중화하고 점막을 보호하는 역할을 합니다. 탄산칼슘 또한 겔 형성에 도움을 주고 탄산수소 나트륨은 위산과 반응하여 이산화탄소를 형성하여 겔을 위로 띄워준답니다. 따라서 겔이 acid pocket과 더 잘 만나게 되는 것이죠.
다만 칼슘에 의한 부작용으로 신장결석, 고칼슘혈증, 대사성 알칼리증, 심부전 등이 나타날 수 있고 탄산수소 나트륨에 의해서는 위점막 자극, 체내 수분 저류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부작용이 오래 지속될 경우에는 의사, 약사 및 전문가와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을 권해드립니다.
또 개비스콘은 임산부가 먹어도 되는 약으로 많이 알고 계신데요. 맞습니다. 허가사항에 따르면 개비스콘은 임산부가 복용해도 임부나 태아 혹은 신생아에서 이상 반응이 관찰되지 않았다고 합니다. 따라서 임산부분들도 안전하게 복용하실 수 있는 약이랍니다.
세 가지 약을 간단하게 정리하면 다음과 같은데요. 알마겔 F는 1일 3회, 식사 1시간 후에 복용하시고 자기 전에 한 번 더 복용이 가능합니다. 알마겔 F는 위산을 중화하는 성분으로 구성되어 있어 과식, 과음, 스트레스 등으로 인해 위산이 과다하게 분비되어 생기는 속쓰림이 있으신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겔포스 L은 1일 1회에서 3회, 식사와 식사 사이에 복용하시는데 복용 간격은 4시간 이상을 지켜주세요. 겔포스 L도 알마겔 F와 마찬가지로 위산이 과다 분비되어 생기는 속쓰림이 있으신 분들이 드시기 좋은 약인데요. 더부룩함과 가스를 제거해주는 성분이 포함되어 더부룩하거나 체증이 추가로 있으시다면 겔포스 L을 선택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개비스콘 더블 액션은 하루에 4번 식사 후와 취침 전에 복용하시면 됩니다. 성분을 보시면 알 수 있듯이 나트륨과 칼슘을 포함하므로 나트륨, 칼슘의 제한이 필요하신 분들은 주의해주세요. 개비스콘은 위산이 역류하여 속이 쓰리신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공통적으로 주의할 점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볼게요. 소개드린 제품은 모두 현탁액 제형입니다. 따라서 잘 흔들어서 섞어준 뒤에 복용을 해주세요. 그리고 제산제들은 다른 약과 상호작용이 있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다른 약과 함께 복용하셔야 한다면 2시간 정도의 간격을 두고 복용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소개드린 약들은 모두 단기로 드시는 약입니다. 장기로 복용하실 경우에는 오히려 위산이 더 나와 속쓰림이 악화될 수 있답니다. 일주일 이상 복용하고도 속쓰림이 계속된다면 꼭 병원에 방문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오늘은 약국에서 자주 찾으시는 제산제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5주간 아기 해열제, 구충제, 비타민 B, 금연보조제, 그리고 제산제에 대해 함께 알아보았는데요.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저희는 이번 영상을 마지막으로 인사드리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세이지 약국은 계속해서 유익한 정보로 여러분을 찾아올 예정이니 앞으로도 지켜봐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